문제훈 선수가 너무 아쉽지 않을까. 마지막 또 챔피언이었었고 밴텀급. 예.
시상하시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후회 없는 경기가 되었다고 생각하시나요?
아, 뭐 후회한다기보다 준비했던 거를 어, 좀 제대로 보여주지 못해서 좀 아쉬움이 많은 경기입니다.
이번 경기의 패배 요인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음, 이제 상대 선수가 레슬러기 때문에 어, 레슬링 방어 연습만 해갖고는 이기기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해서 사실 밑에서 이제 주짓수를 많이 해보려고 시도해보려고 준비를 했었고, 이제 타격도 오소독스가 아닌 사우스포기 때문에 이제 펀치 거리가 없-, 많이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이제 킥, 킥으로 이제 셋업을, 어, 이제 body setup 하다가 이제 하이킥을 올라오고 가려고 했는데 이제 좀 착오가 있었던 게 상대가 이렇게 나한테 들어와 줄 거라고 생각을 해서 나는 이렇게 사이드로 돌면서 이렇게 공격을 하는 게 목, 목표였는데 이제 상대도 사이드로 이제 돌더라고요. 공격을 같이 이렇게 들어와 주는 게 아니라 사이드로 돌다 보니까 뭔가 그때부터 스텝이 꼬이고 이제 마음이 급해져서 좀 킥을 좀 더 깊게, 너무 깊게 차다 보니까 잡혀서 넘어져서 이제 게임을 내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양지용 선수가 문제훈 선수의 은퇴전을 안양에서 하는 게 어떻겠냐라는 말을 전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 지금 이번에 경기 끝나고 제가 에스엔에스로 은퇴전을 말을 했는데, 어, 지용이가 이번에 또 에스엔에스로 같이 경기하자고 안양에서 은퇴전을 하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하, 해서 음, 좀 지용이랑 좀 풀어야 될 숙제도 있는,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응원해주신 팬분들께 옥타곤 제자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음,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셨는데, 어, 기대에 부응하지 못해서 우선 죄송하고요. 그래도 뭐 괜찮다고 이렇게 많이 좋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무튼 뭐 안양에서 은퇴전을 하게 되면은 또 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많은 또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때문에 감사합니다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됐죠?